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학평 기하 이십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두 점 에프 원이 사 콤마 영 그리고 에프 투가 마이너스 육 콤마 영에 대하여 포물선 y제곱은 십육 엑스 위의 점 중에 제일 사분면에 있는 점 P가 지금 피 에프 투 마이너스 피 에프 원이 육을 만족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포물선 y제곱은 십육 엑스 위에 있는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난 점을 에프 쓰리라 그러고요. 그랬을 때 두 점 에프 원과 에프 쓰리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의 한 꼭지점은 선분 피 에프 쓰리 위에 있다. 이 타원의 장축의 길이가 이 에이일 때에 뭘 구하래요? 에이제곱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한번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나와 있는 것은 요 좌표가 사 콤마 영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육 콤마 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포물선 위에 점 P가 있는데, 자, 요게 무슨 얘기입니까? 피 에프 투 마이너스 피 에프 원의 차가 얼마를 만족한다? 육을 만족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저걸 보고 당연히 뭘 떠올려야 돼요? 그렇죠. 쌍곡선의 방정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결국에는 요 에프 투와 에프 원은 초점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거리의 차가 육으로 일정하다 그랬으니까 얘가 주축의 길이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주축의 길이 요것을 이 에이라 그럴게요. 어, 요 A는 요거랑 다른 A예요. 그래서 주축의 길이에 이 에이가 되겠고요. A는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에프 원과 에프 투이 초점이니까 에프 원부터 에프 투까지의 거리가 두 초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냐면 지금 요 조건을 만족하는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주축의 길이이기 때문에 A가 삼인 거고요. C는 이 차가 이 씨예요. 그러면 사에서 마이너스 육을 빼면 십이니까 C는 오가 되겠죠. 이 씨가 십이니까 C는 오가 되겠다. 자, 그럼 우리가 얘를 가지고 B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 뭐예요? 어, 우리 쌍곡선에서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 돼야겠죠. 그럼 얘가 구가 되겠고 B제곱은 이십오가 돼야 되니까 B제곱은 십육, B는 사가 되겠구나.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걸 가지고 뭐다? 일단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쌍곡선의 방식 써보면, 자, 평행이동되기 전에 쌍곡선은 구분의 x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십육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요 포물선의 방정식은 원래가 C가 오면은 초점은 오 콤마 영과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지만 얘가 사 콤마 영과 마이너스 육 콤마 영으로 됨으로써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얘가 x가 아니라 뭐가 되겠다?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돼서, 아, 우리는 결국에는 저 첫 번째 조건을 가지고 이 P라는 점을 쌍곡선 위의 점이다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뭘 구할 수가 있냐면 결국 이 점 P라는 것은 이 쌍곡선과 이 포물선 위의 공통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 식을 연립을 하면 뭘 구할 수가 있다? 아, 저 점 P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 점 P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y제곱 십육 엑스를 여기다 딱 집어넣으시면 간단하게 구분의 x 더하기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y제곱은 십육 엑스 집어 십육 지워지면서 빼기 x만 남고 일이 되겠다. 자, 양변에서 전부 다 구를 곱하면서 전개할게요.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마이너스 구 엑스는 구가 되겠고요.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돼서 인수분해 팔, 일에 엑스엑스. 어, 일일이죠. 일일, 일일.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다. 그래서 x는 팔하고 마이너스 일인데요. 당연히 지금은 팔이다라고 일선의 점을 구할 수가 있죠. 됐죠? 그래서 아, 이것의 x좌표는 우리 얼마다? 팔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이제 우리 뭘 구할 수가 있냐면 에프 쓰리의 x좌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요 x좌표는 요 포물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x축과 만나는 건데요. 우리 위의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게 되면 요 점을 그냥 와이 원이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지만 와이 원 와이는 이 피, p가 사죠? x 더하기 엑스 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요 좌표는 y좌표가 영일 때 x좌표니까 당연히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 그래서 이 좌표는 마이너스 팔 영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어요. 아마 이 포물선의 방정식의 접선의 성질을 알고 있는 학생분들은 얘가 팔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인 것은 바로 구할 수도 있었겠죠. 됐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하면 되냐면 우리는 점 이제 에프 원과 에프 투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을 딱 그릴 건데 한 꼭지점이 선분 여기 위에 있다라는 성질을 이용해 볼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선생님 요 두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의 아, 타원의 방식을 딱 구해, 그려봤더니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결국에는 여기 요 점 보이죠? 요 점이 뭐가 되냐면 요 타원의 한 꼭지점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타원의 꼭지점이라는 게 뭡니까? 결국에는 이 두 초점의 중점, 자, 마이너스 팔 콤마 영과 사 콤마 영의 중점은 마이너스 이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딱 수선의 발, 요 꼭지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 여기가 마이너스 이인데요. 결국에 요렇게 위에 여기에 뭐가 있다? 이 타원의 꼭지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돼요? 아, 우리는 당연히 타원의 방정식이 있으면 이 꼭지점은 당연히 요 타원의 중심에 의해서 요 축들과 만나는 점인데 지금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아 여기에 뭐가 있다? 요 직선이 있다라고 되는 거죠. 아 여기 아니죠? 미안해요. 여기가 초점이니까 여기가 마팔, 여기가 지금 사 이렇게 돼서 초점이니까 요렇게 돼서 여기 위에서 요렇게 있다라는 요렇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래서 아 지금 이러한 그림을 만족할 때요. 우리는 그러면 뭐는 알고 있냐면 이 타원의 방정식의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장축의 길이를 구하려면 우리는 단축의 길이를 구해야 되고요. 단축의 길이라는 것은 당연히 요만큼이 단축의 길이. 이게 어디예요? 요만큼이죠. 요만큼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됐죠? 자, 이제 이제 뭘 하면 끝나냐면 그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하겠냐라는 건데요. 결국에는 요 점이 요 직선 위에 있다가 포인트죠. 아, 요 직선 위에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직각삼각형 두 개를 만들면 끝나는 거예요. 나는 목적이 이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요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이 길이를 알고 있어요. 이 길이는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팔을 뺀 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높이는 어떻게 구하냐? 자, 우리 아까 여기 점피죠. 요 점피에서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됐죠? 그러면 우리가 요만큼의 길이는 요 팔에서 마이너스 팔을 뺀 여기가 십육이 되는 거고, 아, 높이 필요하네요. 요 높이는 y좌표를 구해봐야 되니까 여기다가 x에다가 팔을 집어넣으면 십육 곱하기 팔의 루트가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 여기는 사, 이 루트 팔 루트 이네요. 와이 원은 팔 루트 이가 되겠다. 됐죠? 이게 팔 루트 이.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뭘 구했냐면 여기가 십육일 때 여기가 팔 루트 이라는 x분의 y가 십육분의 팔 루트 이라는 것을 찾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결국에 여기가 얼마일 때? 육일 때 요것의 길이만 찾으면 되니까 이거 잘 보면 팔 루트 이라는 것은 얘를 이로 나눈 거에 루트 이 배한 거기 때문에 여기 길이는 얘를 이로 나눈 거에 루트 이 배한 삼 루트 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고요. 결국에는 이 삼 루트 이가 우리는 단축의 길이의 절반인 B값 삼 루트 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자, 우리 다 풀었어요. 다시 여기 그냥 살짝 지워서요. 답을 내보면 자, 우리가 지금 이제 두 개를 구했어요. 이번에는 타원의 단축의 길이를 이로 나눈 값이죠. 삼이죠. 단축의 길이를, 단축의 길이를 이로 나눈 값 삼 루트 이, B가 삼 루트 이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초점 사이 거리인 에프 원하고 에프 쓰리의 차, 여기가 또 이 씨예요. 그러면 사에서 마파를 빼니까 십이가 이 씨니까 씨는 육이 되겠고요. 우리는 장축의 길이의 A를 구할 건데요. 우리는 타원에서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제곱이 되니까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는 요 B제곱을 집어넣으면은 구 곱하기 이, 여기가 열여덟 더하기 육의 제곱 삼십육이 돼서 두 개를 더한 거 얼마다? 오십사가 되겠다라고 구했고, 문제에서도 요구하는 것은 뭡니까? A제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얼마다? 오십사가 되겠다. 그래서 만족하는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